네, 오늘은 보이넥스트도어님들의 Hollywood Action 안무 tutorial 영상 같이 보았고요. 분량 일 절 분량 파트는 센터 파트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처음에 어, 예, 뭐 It's take number six, 뭐 ready camera action 여기까지는 free로 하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예 하는 거 림 맞춰주고 어, It's take number six, ready, camera, everybody Hollywood action 이런 식으로 제스처 마음대로 해줬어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처음에 손이 쿵, 고개가 위로 가면서 쿵, 쿵, 쿵 하고 손바닥 그대로 올라와서 뚠, 주먹 N 하고 돈 만지는 걸로 이렇게 세 번 올라오고 쿵, 쿵, O, N. 저는 이쪽 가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반대로 하고 싶으신 분은 저랑 손 반대로 하면 돼요. 웨이브 해주고 놨다가 반대 보고 후, everybody 이런 식으로 이어질 거예요. 발 같이 하면은 처음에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쿵 돌려서 놀 때 이렇게 다 펴지고요. 그 다음에 오른발 짚으면서 하나, 왼발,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 짚으면서 왼발 up 할 때 고개는 down, 몸도 down 돌려서 발이 오, 오, 오 될 거예요. 같이 하나, 둘, 셋. 오른손, 왼손 할 때 오른발 들고 웨이브 그대로 뒀다가 반대 바꿔주고 준비하고 뛸 준비하고 오른발 축으로 점프 크게 뛰어줄 거예요. 그래서 뒤로 밀려나지 뛰어주고 든든 딴딴 스릴러 넘겨주면 돼요. 하고 입소문이 나 점프 뜬뜬 뜬 뜬 뜬 될 건데 이때 발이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왼발 크로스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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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이때는 왼발 가면서 오른발 크로스 된 거예요. 쿵, 쿵 하고 crab으로 넘겨줄 거예요. 이거 그때 overdrive 때도 했었는데 옆으로 이렇게 크로스 넘겨주면서 뜨, 엔, 차 한 다음에 오른발 축으로 이제 왼발 뒤로 보면서 두 번 크로스로 밟아줄 거예요. 그때 얘를 입소문이 하고 오른발 짚어주면서 왼쪽으로 돌 준비 슝 돌아주고 오자마자 점프 손 이렇게 하면서 점프 한 다음에 N 이거 할 때 뛰는 사람이 있고 안 뛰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안 뛰는 걸로 했어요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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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N, 오 Everybody Hollywood Action. 여기까지 정리해볼게요. 맨 처음에 예, boys take number six, ready camera action 하고 Everybody Hollywood Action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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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N, O, N, O, N 오엔 오른손 왼손 웨이브 착 바꿔주고 뛸 준비 호 와서 뜨드 뜨드 쓸러 입소문이 나 점프 쿵쿵 고개 딴딴딴 Everybody Hollywood Action. Part two 나가볼게요. 그 다음에 뭐 나는 뭐 nice to meet you 건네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한 번 걷고 두 번째 오른발 걸을 때 해줘요. 그 다음 걸리는 파트가 있어요. 그때 비트 때 맞춰주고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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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차 갖고 온 다음에 왼쪽 어깨가 두 번 넘어갈 거예요. 왼발부터 왼, 오 완전 다운하면서 쿵 한 다음에 오른발 짚고 다시 왼발 짚을 때 점프 살짝 하고 그 다음 오른발을 비벼줄 거예요. 앞꿈치, 아니 뒤꿈치를 비벼줄 거예요. 그때 이제 손은 잘 둔둔 두루두둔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제가 해준 파트 점프 할 때 이렇게 점프해주고 오른발 뒤로 빼면서 살짝 다운했다가 정자세로 돌아오면서 착 박수 하고 왼발 잡고 오른발 flex로 짚어주면서 쿵 어깨 치고 and 쿵 하고 착 밀어준 다음에 오엔 하고 가슴이 살짝 돌아가요. 그 다음에 기타를 두루루룽 쳐줄 건데 이때 뒤꿈치부터 살짝 그래서 up 두루루룽 하고 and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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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쿵 하고 제스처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둔둔둔 give it to me now 나올 때 이제 오른발 뒤로 가면서 어깨 내리고 up down give it to me now 한 다음에 가슴을 오른쪽 앞으로 돌려줄 거예요. 그때 down으로 and 이렇게 두 번씩 give it to me now 하고 왼, 오 give it to me now 하고 잡고 down 잡고 down 까지 연결해 볼게요. 자, 뜬뜬뜬뜬뜬뜬뜬 잡고 쿵쿵쿵쿵쿵 and 차 왼, 오, 왼, 오, 왼, 쿵쿵쿵 와서 점프 and 정자세 flex flex 차 오, 왼 돌리고 뚜구두구두 왼, 오, 왼, and 차 하고 제스처 해준 다음에 쿵 따단 give it to me now give it to me and give it to me 쿵, 쿵 Give it to me now. 놓고 down, 놓고 down. Part three 나가볼게요. 그때 이제 왼발이 앞에 오면서 왼, 오, 오, 왼. 다시 오른발 앞에 왼, 왼, 오. 왼발 앞에 이걸 네 번 해주는 거예요. 처음 디뎌지는 발이 앞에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서 올라요. 이렇게. 그때 손은 운학님처럼 제스처 해줘도 되는데 저는 뒤에 있는 파트를 땄거든요. 그래서 쿵, and 이 발이 나갈 때마다 따단, 쿵, and 따단 네 번 해주면 돼요. 하고 My birthday 내 손 총만 안 보여주고 Everybody Hollywood Action. 이때 제스처 다 자유할게요. 뭐 이런 거 다. 그래서 Everybody Hollywood Action 정리해주고 쿵 isolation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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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세 번째 때 앞에 보고 발만 네 번 점프해주고 핫, 둘, 셋, 탁, 탁, and, 차 잡고 내려와서 바꿔주고 왼발 앞에 보고 Everybody Hollywood Action. 발이 이렇게 차실 거예요. 왼발 뛰면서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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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 탁, 탁 하고 발은 왼, 오, 왼, 오 점프해줄 건데 이때 isolation 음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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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하고 오른발 축으로 쿵짝, 쿵짝 놓고 돌려주고 액션 Everybody Hollywood Wait a minute까지 해주면 됩니다. 파트 삼 다시 정리해볼게요. 자, 끝난 다음에 왼, 오, 오, 왼, 오, 왼, 왼, 오 네 번 해주고 나서 Birthday Everybody Hollywood Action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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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앞에 보고 발만 하나, 둘, 셋, 짝, 짝 and 쿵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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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 왼발 Everybody Hollywood Action 왼발 축 점프 쿵쿵 딴딴 isolation이랑 같이 쿵짝 쿵짝 쿵 Hollywood Action 하고 Wait a minute 해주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할리우드 액션 안무 tutorial 영상이었고요. 이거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보신 후에 제가 옆 밑에 제 커버 영상 띄워놓을 테니까 영 점 오부터 영 점 칠오 원박자까지 순서대로 맞춰보시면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화이팅 하세요!